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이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 있는 거야. 자, 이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, 자, P라는 점은, P라는 점은 A에서 출발해서 매초 이 센티미터씩 움직여. 그러면 T초 후의 길이는 에이피 길이는 이티가 되겠지. 자, 그리고 점 Q는, 점 Q라는 점은 B에서 출발해서 매초 삼 센티미터씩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비큐의 길이, 선분 비큐의 길이는 어, 삼 티라고 잡을 수 있는 거야, 이 길이를. 자, 이렇게 움직일 때 우리가 어떻게 주어졌냐면 사각형, 첫 번째 사각형 디피비큐의 넓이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의 이십분의 십일이 되는 순간, 순간. 두 번째는 뭘 구하라고 되어 있냐면 삼각형 피비큐의 넓이를 S라고 잡는다면 넓이의 시간에 대한 순간 변화율, 결과적으로 디티, 디에스를 구하라는 얘기지. 그러면 순간 변화를 구하는데 분명히 t가 얼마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? 그거는 위의 식에서 구한다는 얘기야. 자, 우선은 디피비큐, 자, 여기서 이 길이가 이티다 보니까 피비의 길이는 이십 마이너스 이티고요. 그쵸? 여기는 삼 티가 될 거야. 자, 먼저 삼각형 피비큐, 피비큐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S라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 티, 높이는 이십 마이너스 이 티라고 할 수 있겠지? 그래서 S는 음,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삼십 티의 형태가 되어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속도의 함수의 그래프, 속도의 함수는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삼십의 형태가 될 거고, 여기다 t라는 시간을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그 시간은 어디에서 구해? 그렇지. 디피비큐라는 사각형이 전체 넓이의 이십분의 십일이 되는 그 순간의 시간을 구해야 되겠지. 자, 그럼 먼저 우선은 이 디피비큐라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음, 반대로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? 삼각형 에이피디하고 삼각형 디큐씨라는 거를 더하면, 선생님 얘기는 요쪽에 있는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은 이 사각형의 넓이가 전체의 이십분의 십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십분의 구라고 표현해줘도 되겠지. 왜? 에이피디가 구하기 편하잖아, 얘들아. 자, 에이피디 이분의 일 곱하기 이티 곱하기 이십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밑변의 길이 여기는 이십 마이너스 삼 티가 되겠지. 그래서 이십 마이너스 삼 티 곱하기 이십은 이십분의 구, 십. 그러면 얼마가 되나? 여기는 이십 티 십 더하기 얼마? 이백 마이너스 삼십 티는 아 이십분의 구가 아니지? 이십의 제곱, 이십의 제곱이니까 이십 곱하기 구의 형태가 돼야 되겠지. 그래서 십 티는 넘어오면 백팔십이니까 이십. 그래서 t는 몇 초? 이 초가 되는 거고, 이 이 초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십 마이너스 십이, 그래서 십팔이라고 하는 순간 변화율을 가진다라는 거죠. 이해갑니까?